매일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심으로 4월 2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온 세상 만물을 주님의 섭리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소망이 사망의 그늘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외롭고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갈등으로 몸살 앓는 이 나라를 고치시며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어 하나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찬송가 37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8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8장 8절과 9절 말씀, 구약성경 439면쯤에 있습니다. 우리 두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오늘 오이코스 통독 범위는 사무엘상 18장에서 20장까지입니다. 이 새벽 시간에는 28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골리앗을 이겨서 블레셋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올 때에 온 백성이 이를 높이며 노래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울이 그것을 보고 질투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기 질투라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아주 흔하게 겪는 감정이죠. 그리스도인들도 자유롭기 쉽지 않은 감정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도 늘 겪는 이 감정이 우리를 영적으로 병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질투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무엇입니까? 불쾌함, 분노입니다. 8절에 서두가 이렇게 기록하죠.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살기도 부족한데 질투하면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질투 언제 생겨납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주목할 때 생겨납니다. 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주목할 때 질투가 생겨나는데, 또 이 질투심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게 되고 자꾸만 사람에게 집중하게 되는 악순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는 결정적으로 이 시기하는 마음, 질투심이 있으면 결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잘 아실 것입니다. 창세기 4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러분, 만약에 이 사건, 저는 이 이야기를 볼 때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었습니다. 만약 가인이 그 순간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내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지 않으시는구나. 이제는 이러면 안 되겠다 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뉘우치고 돌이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안 받으셨을까요? 다음에도? 저는 그렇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인은요, 시기심과 질투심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만 아벨을 죽이고 맙니다. 시기 질투심이 아니었다면 변화될 가능성이 있었을 텐데 이 시기심과 질투심은 여러분 결정적으로 궤도 수정이 안 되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복음서의 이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의 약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사람들이 시기심으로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보면 이 각 사람들을 움직이는 동인들이 다르다 그러죠. 어떤 사람은 사랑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그 사람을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시기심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질투하고 시기할 때, 그럴 때 자기가 가진 모든 힘을 쓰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5장 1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여러분, 그들은 진리냐 아니냐 관심도 없었습니다. 이 제사장들은 내 감정에 부딪히는가 안 부딪히는가, 내 이익에 부딪히는가 안 부딪히는가만 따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울은 그렇게 계속 질투하다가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질투하는 마음은 악령의 옥토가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10절이 이렇게 기록하죠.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여러분, 악한 영이 그냥 내린 것도 아니고 어떻게 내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힘있게 내렸다. 여러분, 성령이 강하게 임해도 모자란 판국에 질투하는 마음이 있으면 악한 영이 강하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기 질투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변화하는 신앙인이 되려면 이 질투라는 영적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이 질투의 문제를 해결하는 영적 해결책을 두 가지 정도 이 아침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태도의 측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질투합니까? 첫째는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나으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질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낮아지면 됩니다. 우리가 그럴 때 아유, 내가 어떻게 저 사람보다 낮아질 수 있냐, 우리 이 자존심 때문에 못 낮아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낮아지는 게 그렇게 보기 싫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손주랑 놀아주고 있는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머리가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4살짜리 손주를 등에 태우고는 막 말타기 놀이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볼 때 우리가 아유, 저 양반 참 채신머리가 없네, 그렇게 생각하실 사람이 있겠습니까? 야, 참 할아버지랑 손주랑 너무너무 사랑하고 즐겁게 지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 이게 반대로 되는 거예요. 이 할아버지가 아니, 이놈의 자식이 어린 놈이 어디 내 위로 올라타, 내가 올라타야지, 그러면서 4살짜리 아이 위를 그냥 올라타가지고 애를 깔아뭉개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게 볼상사나운 꼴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더 나은 사람이 낮아질 때 아름다운 것이지, 더 나은 사람이 자기가 더 나은 사람이라고 올라서려고 하면 여러분, 그게 더 볼상사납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낮아지는 게 능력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가 되셨습니다. 우리 시드니 대학의 역사학자 존 딕슨이라는 분이 쓴 책이 있어요. 후밀리타스라고 번역된 책인데, 이 책에 보니까 이런 연구가 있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서구 사회에서 그 겸손함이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추적하면서 확인을 해본 거예요. 근데 서구 사회에서 이전에는 이 humble 혹은 humility라는 이 겸손이라는 단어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 미덕으로서의 겸손이라는 의미는 없었다라는 거죠. 원래 서구 사회에서 humble 그러면 비천함 이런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낮은 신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 앞에서 엎드려 있는 거, 비천하게 있는 거, 그게 humble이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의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오늘날 우리가 볼 때 humble 그럴 때 갖고 있는 미덕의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언제부터 생겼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부터 그 개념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서구 사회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저 험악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여러 가지 논쟁들도 있고 그런 시간을 거치는 가운데 이 humble이라는 표현이 겸손함이라는 미덕의 의미를 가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 살기로 한 제자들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낮아져야겠지요. 그러면 시기 질투라는 이 영적인 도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마음의 측면입니다. 이 부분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질투는 다른 측면으로 보면 사랑의 증거, 욕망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언제 질투합니까? 사랑할 때 질투하는 거예요. 또 언제 질투합니까? 뭔가를 욕망할 때, 탐할 때 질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이외의 다른 신들에게 마음 쏟는 것에 질투하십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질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이유로 내가 사랑하고 내가 욕망하는 것을 다른 누군가가 취하죠. 그럴 때 우리가 질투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을 가진 자를 질투합니다. 힘을 욕망하는 사람은 힘을 가진 자를 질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기를 탐하는 자는 나보다 더 인기를 가진 자를 질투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10계명 후반부의 계명들을 보면 이 같은 원리를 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6계명부터 보면 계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게 모두 어떤 행위를 금하는 계명입니다. 그렇죠? 뭘 하지 말라, 행위를 금하는 계명이에요. 근데 마지막 10계명을 보면 조금 관점이 바뀝니다. 내 이웃의 집을, 내 이웃의 아내를, 내 이웃의 종이나 가축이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행위를 금하는 게 아니고 이 탐욕의 마음을 금하는 계명으로 마무리 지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탐욕하는 마음이 질투를 낳거든요. 또 그 질투가 살인으로 이어지고 간음으로 이어지고 도둑질하는 행위를 낳기 때문에 마지막 이 10번째 계명은 이전에 나온 계명들을 총망라해서 지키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마음의 기초 같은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인 이 질투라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내 욕망의 대상을 바꾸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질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좀 더 여러분 큰 것을 욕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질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와 의를 욕망하죠? 그럼 이상한 게요, 이런 것을 탐할 때에는 다른 사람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해서 질투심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더 열심히 구한다고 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막 질투가 생기겠습니까? 시기가 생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므로 우리의 욕망의 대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 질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여러분, 예수님의 사람들에게는 이 욕심이라는 것, 탐욕이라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 예수님 따라 나서면서부터 우리에게는 욕심, 탐심 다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의 모든 정욕과 탐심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향하는 거룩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질투와 시기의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울은 이 질투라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기 속에서 계속 키운 나머지 완전히 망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잘 해결하지 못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질투를 해결하는 방법, 먼저 예수님처럼 낮아지면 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 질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사랑하고 욕망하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질투라는 영적인 문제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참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늘 승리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사울의 연약한 모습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어떻게 하면 질투하지 아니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을지 묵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따르기로 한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처럼 낮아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탐하는 것 똑같이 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탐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늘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닮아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욕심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주간 기도 제목으로 위임 목사님의 TV 라디오 설교 방송 말씀 산책을 통해 듣는 이들이 영적인 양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영락사회복지재단, 영락어린이집, 영락보린원, 애니아의 집, 경로원, 요양원, 모자원, 합실어린이집, 주간보호센터, 용산장애인복지관, 헤븐리 재가노인복지센터를 통하여 지역사회에 주님의 선하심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합심하여 기도드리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사울의 연약한 모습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만하여 그렇습니다. 이제는 주님 닮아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낮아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종의 형체를 입으셨던 그 주님처럼 우리 또한 낮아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이 탐하고 욕심하는 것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의 것을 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에 우리의 욕망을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른 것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능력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밭이 말씀으로만 열매 맺어지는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우리 김운성 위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의 능력을 더하셔서 말씀 선포자로 사용하시오매 아버지 하나님, 그 통로로 허락하여 주신 TV 라디오 설교와 또 우리 말씀 산책이 하나님의 능력에 오른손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거룩한 통로를 성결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많은 이들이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온전한 능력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말씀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또 많은 복지 재단의 기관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관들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의로우신 손으로 붙드사 능력 가운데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락 어린이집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락 보린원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냐의 집과 또 경로원, 요양원, 모자원, 또 우리 합실 어린이집과 주간보호센터, 우리 용산 장애인복지관, 헤븐리 재가 노인복지센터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관들을 통하여 지역사회 가운데 우리 주님의 사랑과 선하심이 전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들로 사용하여 주시고 모든 기관들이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도움받고 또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험하는 우리의 이웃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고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가 나와 간구할 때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